강 선생님. 아니, IT에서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이렇게 합류하셔도 돼요? 좀 쉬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?
봉사 나가는 게 쉬는 거나 다름없어요, 저한텐.
이번 달은 테마가 섬마을들이에요. 뭐 어쩌면 조금은 휴식 같아지실 수도 있겠네요. 잠깐만요. 저 일정 확인 좀 할게요.
강 선생님.
수환인 아직인가요?
네.
딜런 참 어지간하네요. 참으랬다고 진짜 그렇게 참고 기다리고 있는 거 보면.
실은 하루에도 몇 번씩 다 때려치고 그 사람 찾아 헤매 다니고 싶어요. 건강하게 잘 있는지 어디서 뭘 하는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게 미칠 것 같이 힘들어요.
근데도 용케 잘 참고 있네요.
어떤 마음으로 떠났는지 짐작하니까요. 스스로 돌아와줘야 하는 거니까요. 근데 저한테 하실 말씀이 있다고.
부탁드릴 게 있어서 왔어요. 꼭 좀 들어주셨으면 해요.